이렇게 들어가면 너가 아마 튕길 텐데? 어, 아닌가? 어, 나와, 나와. 뭐야? 너 어딨냐?
밀실 안에 있는데?
매실?
밀실, 밀실.
어, 나 너 튕기게 하려고 클럽 안에서 총 쏘고 있는데?
에?
에?
안 튕기는데? <laughs>
너 여기 클럽 아니지? 클럽 안에 있지?
응. 아, 클럽 아니야, 거기.
아,
이 구두 표시 있는 데인데?
그러니까 나 구두, 하이힐.
응.
아, 안 튕기는구나. 아씨, 총 쏘면 튕길 줄 알고. 아, 참 경찰. <laughs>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수류탄에. 왜 안 터져? 오, 깜짝이야, 뭐야? 오, 뭐야?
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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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왜, 난 왜, 난 왜, 난 왜, 난 왜, 난 왜, 아, 난 왜 쏘는 거야?
콩범이에요.
아니, 그냥, 그냥 즐기고 있었다고.
콩범이에요.
아이씨.
짜스.